찰칵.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 가져와 본 게임 The Convenience Store, 편의점이라는 공포 게임이고요. 야간 근무, 편의점 야간 근무를 하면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편의점 공포 게임인데, 그 사람들 많이 하는 카페 알바 공포 게임 있잖아. 거기서 만든 게임이에요. 자, 바로 가볼게요. Let's start. 점점점. 이제 슬슬 일어나야지. 알바 시간이네. WASD로 움직이고 물건 줍는 거는 클릭, 그리고 옵션은 ESC. 아, 잘 잤다. 자고 일어났는데 밤이야. 이게 야간 근무의 묘미지. 오, 이거 열 수 있다. 전자레인지 넣읍시다. 문 닫고. 손전등이 필요해. 아, 이거 뭐야? 아, 손전등이야? 오케이. 잠깐, 그제 밥 다 됐는데? 밥 먹어야지. 도시락 먹어. 척척척척. 자, 이제 알바로 가볼까? 옷도 입었고 밥도 먹었고 flashlight도 찾았으니까. 근데 flashlight 왜 들고 가는 거야? 아, 집이 엄청 어두운 곳 사네. Flashlight 필요하겠다. 여긴, 잠깐만. 문은 닫고 가야지. 도둑 들면 어떡해. 사람들 다 자는데 설마 오늘 손님 오겠어? 오늘도 가가지고 꿀이나 빨자. 가서 알바 해봅시다. 편의점. 자, 들어가자 그냥. 띵동. 안녕하세요. 저 왔습니다. 오, 아슬아슬하게 지각 안 하셨군요. 네? 아니요. 최근에 누군가가 방금 넘어오신 다리 위에서 뛰어내렸다고 해서요. 다리가 뒤엉킨 남자가 길거리를 걷는 걸 어떤 할머니가 목격했다지 뭐예요. 다리가 뒤엉켰다고. 섬뜩하죠. 만약에 진짜로 그랬다면요.
이 새끼 뭐야?
아, 뭘 기다리고 있어요? 출근카드 체크해주세요. 아, 출근카드. 아, 잠깐만, 어디서 하는데? 여기? 아, 오케이. 출근카드를, 아, 여기 출근카드 체크하는 거구나. 체크. 안녕하세요. 상한 거 음식 빼야 되니까. 이 선반은 괜찮고. 몇 가지 상했는데? 몇 개 빼자. 빼서 어디다가 놔두지? 에헤이, 이거 내려놓을 수도. 아, Q, Q, Q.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뭐 사셨어요? 계산해드릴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お越しくださいませ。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쓰레기통이 뒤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저씨, 이거 드실래요? 아까 음식 뭐 필요하다고 했잖아. 안녕. 사요나라. 이 선반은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여기 상한 거 있을 것 같아. 여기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빠르게 오는 법 없어? 여기까지 와야 돼? 아, 이제 퇴근하면 돼? 오, 씨, 놀래라. 아, 이거 뭐예요 이거? 이렇게 늦은 시간에 배달원이 일하는 것도 웃기죠? 최근에 심야 시간에만 여는 편의점을 위한 배달 서비스가 생겨서요. 이 물건은 이 편의점으로 직접 배달되게 되어 있는 듯 하네요. 여기 수령인도 그쪽 성함이랑 일치하네요. 직원님 물건인 것 같은데? 저 택배 시킨 게 없는데요? 일단 주세요. 이게 뭐지? 집에 가지고 가자 일단. 예. 이게 뭐지? 비디오 테이프? 넣을 데가 여기 있나? 이거 밑에 들어가나? 아, 여기 있다. 자 이제 보자. 플레이. 자, 어떤 택배가 왔나. 비디오 테이프 굉장히 꺼림칙한데 한번 볼게요. 뭐야? 이게 뭐지?
에, 뭐야. 야, 카메라 좀 안 흔들리게 찍어야지. 어? 이런 거 다 흔들리게 찍어가지고 이게 뭐 하자는 거야? 또 출근 시간이네요, 또. 자, 내려갑니다. 또 출근할게요. 오늘 2일차. Let's go. 안녕하세요. 오늘 또 왔습니다. 일 잘하고 있었어요? 저기요, 문들이 자기 멋대로 움직인다고 하셨다면서요? 네, 자동문 센서를 확인했는데 와이어가 느슨해졌다네요. 네? 무슨 귀신이라고 생각하셨다고요? 그렇군요. TV에서는 많이 나오지만 다 짜서 만든 거니까. 이 세상에 유령 같은 건 존재하지 않아요. 어쩌라고요? 내가 귀신 나온다는데 보태준 거 있어? 아, 일하기 싫네. 짤까? 아, 오늘 째야겠다. 오늘 일 될 것까지 하세요. 출근 체크를 한다? 네. 오늘은 뭐 남기고 왔나 매니저 한번 볼까? 편의점 뒤에 쥐들이 있는 걸 봤어. 누군가가 쓰레기통을 열어놨나 보군. 어제 나 닫았지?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닫았겠죠? 닫았어 어제. 응? 이 메모장을 먼저 보는 사람이 쥐들을 없애줘야겠네. 매니저. CCTV 한번 보자. 오케이. 어? 야, 저 자식 누구야? 누가 서 있는데? 잠깐만, 잘못 봤나? 다시 보자. 아, 할머니네, 할머니. 아, 일단 할머니 오니까. 아, 할머니 어서오세요. 이라샤이마세. 어? 나를 뚫고 가? 강한데? 아, 저 일단 뒤에 치우고 있을 테니까 쇼핑하고 있으세요. 보자. 아, 쥐, 아, 이거 쥐 뭐야 이거. 쥐 살아있네 이거. 잡히지도 않는데? 내가 어떻게 치우란 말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얘네 잡을 게 있어야겠다. 일로와. 아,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나 쥐 안 싫어하는데.
First blood.
미안하다 쥐야. 그래도 너희를 퇴치해야 내가 먹고 산단다. 시급 14,000원이야.
Double kill.
두 마리, 세 마리, 오케이, 네 마리.
Triple kill. Quadra kill.
오케이, 여기 다섯 마리. 마지막 한 마리가 여기 있네.
Pentakill.
나 미안하다 쥐야. 잘 가라. 오케이, 다 돌아가서 이제 할머니 계산해주고 내가 볼 때 이제 물건 찝고 있을 거야.
Hexakill.
할머니 쇼핑하고 있어요? 어, 뭐야, 할머니 어디 갔어? 할머니 나갔어? 어이씨, 누구시죠? 아, 저기요, 저 급하거든요? 부탁인데요. 지금 당장 필요해서. 맥주 5캔이랑 담배 하나 좀 갖다 줘요. 캔 저거 맞춤법 조금 불편하네. 응? 빨리 빨리요. 아씨, 직접 좀 가지러 가세요. 이건가? 5개. 이거 하나씩 해야 돼? 맥주 5캔이랑 맥주 뭐였는데 맥주랑. 아, 맥주랑 담배 한 개. 오케이. 아이, 진상, 진상. 어? 이런 진상이 꼭 알바를 하고 있으면 진상이 한 명씩 와요. 어? 한번 밟아. 한번 밟고. 자, 이거랑 뭐요? 담배요? 담배? 아, 기다려봐. 보자 보자. 담배 적혀있는 건가? 몰라. 야, 이거 피세요, 이거. 야, 계산해야지. 아, 이거 여기 다 스마트페이네. 응? 자, 꺼지세요 이제. 진상이 와가지고 말이야. 안 되겠어. CCTV 한번 보자. 할머니 저기 들어갔다 나온다. 아, 할머니 있었구나. 할머니 거기서 뭐 하셨어? 어? 여기 왜 서 있어요? 아, 여기 화장실이구나. 아, 우리 편의점에 화장실이 있네. 하실 말씀이라도.
캔은 어디에 있는 거지? 우리 캔 어디에 있는지 아시나? 목소리가 들렸는데 여기는 내 딸 집이었어. 뭐란 거야? 어떻게 돌아가미? 할머니 갑자기 급발진한다. 빨라졌어. 아, 자, 문은 열어드릴게요. 자, 안녕히 가세요. 사요나라. 뭐 할 거 있나 한번 보자. 둘러보자. 뭐야, 둘째 날 밤이야 벌써? 저 퇴근했어요. 오케이. 오늘 밥 먹어야. 나 첫날 빼고 밥을 먹은 적이 없는데. 옷도 맨날 이거 입고 있나봐. 저기가 내가 편의점. 오늘 벌써 알바 3일째인데 오늘도 가야 돼. 진상이 가기가 싫다. 뭐야 이거. 아, 비 오는구나. 우산 챙겨. Flashlight도 챙겨야지. 아, 잠깐만요. 지금 아직 못 씻었는데. 아, 지금 똥 싸야 되는데. 누구신데요? 뭐야 이거. 또 비디오 테이프야? 오늘 깨림직한데. 또 거기 아니야? 어제 거긴가? 뭐지? 한 번 더 못 보나? 나랑 관계없이 그냥 벽을 찍은 걸 보냈는데. 일단 가볼게요. 출근해야 되니까. 뭐야, 선배 어디 갔어? 이런, 오늘 쬐네 먼저. 늦게 왔다 쬐나? 아, 일단 들어가서 출첵합시다. 출첵. 오씨! 아, 미친놈. 까꿍은. 오씨. 까꿍? 개화나네. 아, 진짜 얼굴 칠 뻔했다 이 정도면. 놀라셨죠? 아, 야, 꺼져. 네? 누군가가 비디오 테이프를 보낸다고? 내가 그런 말 한 적이 있나? 호러 영화 주제로는 딱이네요. 뭐 그냥 장난이겠죠. 별것 아닐 거예요. 네가 아냐고. 비디오 테이프 지금 2개나 받았는데. 거북목아. 일단 물품 좀 채워야지. 그치? 물품 채우러 갑니다. 어디가 비었다는 거지? 아, 도시락 좀 비어있고, 냉동식품? 냉동식품 비어있고. 오케이. 야, 어떤 새끼야 문 잠궜어. 나 혼자 있었는데 분명히. 열렸다. 야, 뭐야. 누가 장난질이요. 누가 들어오는 소리가 아까 들렸는데? 야, 본다. 아, 손님이야, 손님. 아, 예, 손님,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전 하마다라고 합니다. 에어컨에 문제가 있다고 들었는데 사장님이 음식이 상하지 않기를 애원하셔서요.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일하는 건 질색이지만 돈은 짜지 않으니까요. 전 후다닥 밖에 설치된 침구들을 조금 고치고 바로 나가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신경 안 쓸게요. 당신 아니. CCTV 한번 보자. 뭐 안 들어오고, 이상 없고, 여기도 뭐 이상 없고, 이 아저씨는 에어컨 고치고 있고, 문제는 없네요. 일단 에어컨 고치고 있고 저분은. 아닌가, 다 한 건가? 자, 한번 뒤로 나가보자. 다 고쳤나?
뭐야 이거? 뭐지? 내가 고치라고? 내가 해? 야, 아저씨 가고 뭐, 왜 내가 해? 나 에어컨 열어. 게임 아직까지 뭐 무서운 거 하나도 없네요. 놀라운 것도 없고. 열쇠가 있어. 여기 왜 열쇠가 있지? 원래 여기가 막혀 있었거든요? 자, 일본어를 몰라서 그런데 이게 뭐라고 적혀 있는 거지? 사람을 묻어놨으니까 출입하지 마시오 이런 건가?
너무하는 새끼야.
이 열쇠가 왜 있을까? 꼭 가보고 싶잖아 이러면. 여기 열쇠 아니야? 맞네. 문을 열려고 할 때 팔이 무감각해져. 마치 무언가가 나를 붙잡고 있는 것처럼. 열 수가 없어. 일단 다시 돌아갑시다. 이제 퇴근시켜주세요. 손님도 안 오는데 이거 월급 루팡하기 싫어. 집에서 루팡할래. 뭔 소리지? 여기야? 뭔데 뭔데. 야, 걸리면 죽는다. CCTV 증거 확보한다. 아, 뭐야. 다행이다. CCTV 봐서 오히려 좋아. 응? 밖에 있었으면 내가 직접 마주했을 거 아니야. 이 부적 근데 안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주워야겠죠? 이거 귀신이 떨군 것 같거든요, 느낌이. 이 부적을 갖다가 집 있잖아, 뒤쪽에 공사 중 돼 있었던데 거기다가 붙여야 될 것 같아. 문에 사악한 기운을 퇴치한다? 네. 저기요. 괜찮으세요? 매니저님! 매니저 죽었어. 테이프? G? 잠깐.
좆됐다.
야, 야. 열어볼까? 안 열리거든요? 오! 이거 눈, 대가리 든 거 아니야? 어씨. 얘 대가리 든 거 같은데? 대가리 움직인다, 대가리 움직인다. 와씨. 야, 뭐야. 꿈이야? 야, 이러면은 알바하러 안 가지. 집에서 TV나 보면 되지. 악몽이었네. 다 꿈이었겠지? 뭐야 이거? 택배 한 개 더 왔어? 얘 또 뭐 보냈나 보자. 여긴 어디지 또? 여기는 또 어디야? 그 뒤에 공사 중 돼 있는 그 집문인가? 아, 선배는 또 없네. 선배가 제일 수상해. 어제도 저기 숨어가지고 까꿍거리는 거 생각하면은 진짜 화가 머리 끝까지 차는데 오늘 또 참습니다. 이거 CCTV 고쳐졌네요. 오케이. 뭐 왜 아무도 없지? 어? 아, 씨. 왜 TV로 바뀐 거임? 켜보자. TV를 킨다. 다 켜야 돼? 아, 에바지. 어? 이거 다 켜? 이거 언제 다 켜? 저기요, 저 CCTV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뭐야. 야, 애기 있다, 애기. 애기 있는데? 애기가 단서인가? 애기가 켜는 거 5개를 켜야 되는 거 아닐까? 오케이, 애기가 어디로 가는지 한번 봅시다. 들어와서 보고? 저 뭐지?
요건가? 그럼 됐나? 이건가? 저거일지도. 이거 그리고 가서 요거 그리고 내려와서 설마 요건가? 어? 안 없어지는데? 이상한 소리 들려요. 아, 개 깨림직한데? 얘 이거 맞나봐. 애기야. 애기야, 괜찮아? 씨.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 밑에 테이프다. 집에 가져가자. 아, 넷째 날 밤. 그래, 이번 테이프는 뭔데? 보자 한번. 아, 잠깐만. 아, 볼까? 그게 궁금하잖아. 봐야지. 이런 건 난 봐야 돼. 내 베란다인데? 나 자고 있을 땐 것 같아. 나 움직일 수가 없잖아. 가위 눌렀다. 뭐 보입니까? 뭐 있나? 야, 침대 밑에. 오씨. 오. 끝이야. 자, 이렇게 가위 눌러서 죽는 엔딩인 것 같고요. 편의점이라는 엔딩 2를 본 것 같습니다. 이게 엔딩이 두 개인가 봐. 엔딩이 한 개 더 있는 게 쓰레기통에 버리면은 나오는 엔딩이 있나 보긴 하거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유바.